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릴 거는 어, 밑거름 작업하는 데 필요한 정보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단체에서는 뭐 유기농 퇴비라고 강조하기도 하고 또 바이오차 같은 것들도 사용하라고 하는데, 실제 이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와 관련돼서 오늘 그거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구분 짓자면 퇴비는 퇴비 주는 시기가 있죠. 대부분은 농사 짓기 전에 퇴비를 주거든요. 그래서 밑거름 퇴비라고 많이들 표현을 합니다. 밑거름이 있고 웃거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밑거름으로 다 해결되는 게 아니고, 밑거름은 농사 짓기 전에 밭갈이를 하면서 거름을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웃거름은 작물이 자라는 시기에 맞춰서 필요한, 더 필요한 거름들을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밑거름 주는 시기가 돼갖고 밑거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크게 구분하자면 화학비료와 뭐 가축분, 그러니까 퇴비 이렇게 구분을 하죠. 그래서 화학비료를 우리는 배제하기 때문에 이제 퇴비를 중심으로 해갖고 밑거름을 줍니다. 그러면 퇴비를 어떤 방법으로 주는 게 필요할까요? 네, 어떤 방법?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음, 몇 평당 얼마큼을 줄 건지 이런 거와 관련돼서도 문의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 대부분은 퇴비 뒷면에 되어 있거든요. 일단 먼저 제가 준비한 퇴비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거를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퇴비 보시면 사용량이 있습니다. 이건 없네요. <laughs> 아, 여기 있네요. 아, 대부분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십이가 뭐냐면 거름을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천 제곱미터 당으로 되어 있거나 또는 십 아르당 또는 삼백 평당이라고 되어 있는데 다 똑같은 말입니다. 요게 대략 삼백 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삼백 평당 오백에서 육백 킬로그램, 사백에서 오백 킬로그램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 보시면 장미, 안개, 뭐 화훼류 같은 경우에 오백에서 육백 킬로그램를 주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면 환산하면 어떻게 되냐면 평당 한 이 킬로그램 정도가 되는 거죠. 평당 이 킬로그램 정도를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우리 대부분 텃밭들은 어, 두 평에서 뭐 세, 세 평에서 다섯 평 이 정도니까 사실 세 평 그러면 육 킬로그램 정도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요게 대부분이 이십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한 반포도 좀 안 되게 주시는 게 기준 십이량이라고 보시면 되죠. 근데 그거는 어디까지나 일반적인 사례예요. Case by case로 어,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하는 거죠. 요거는 기준 십이량이라고 보시면 내 밭이 척박하다, 그럼 또 좀 더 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거름을 많이 먹는 채소를 심을 거다, 그럼 그거보다 조금 더 주셔야 되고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양은 관행농 중심으로 설계를 합니다. 그래서 관행농 할 때는 이 퇴비를 기본으로 주고 거기다가 화학비료를 또 준 다음에 밑거름으로 다 주고 그 다음에 갈아엎거든요. 네, 그렇게 따지면 우리는 화학비료를 안 주기 때문에 약간 요거보다 더 줘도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한 구좌당 한 포 기준으로 많이들 사용하십니다. 네, 그래도 아주 과한 건 아닙니다. 우리는 유기질 비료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아주 과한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갖고 이거를 많이 쓰면 좋냐, 그렇진 않아요. 일반적으로 가축분 퇴비는 또 질소질 함량이 많이 주면 많이 줄수록 병충해를 어, 가져온다거나 아니면 토양 속에 여러 가지 균형이 깨진다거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너무 과다하게 주지 않고 적당하게 주는 게 좋다. 그렇지만 상황에 따라서 내 밭은 너무 척박하다 그러면 예, 그런 것들을 조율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가축분 퇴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장려하는 거는 요 흙살림 균배양체를 장려하거든요. 요게 일반적인 가축분 퇴비랑 다른 점은 재료부터 일단 다릅니다. 그리고 가축분 퇴비는 대부분 색깔을 아시죠? 이런 색깔을 띠게죠. 약간 검은색을 띠면서 축분을 중심으로 해갖고 설계한 퇴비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흙살림 균배양체는 말 그대로 색깔도 다르고 냄새를 맡아보시면 냄새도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요거는 유기농업 자재이면서 토양 개량하면서 작물 생육용으로도 같이 쓰이는 균배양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균이 뭐겠어요? microorganism, 그러니까 미생물을 배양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퇴비가 중요한 이유가 사실 흙을 살리기 위한 방법으로 주는 거잖아요. 근데 일반적인 가축분 퇴비는 사실은 재료 자체부터 그렇게 좋은 재료를 쓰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발효하는 데 있어서 미생물을 중심으로 설계하지도 않고 대략 부숙 정도만 시킨 다음에 포장을 해갖고 판매를 하거든요. 그리고 미숙 퇴비라고 들어보셨죠? 그건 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가축분 퇴비보다는 균배양체를 중심으로 해서 흙을 살리는 방법으로 농사를 지으실 분들은 일반적인 퇴비보다는 미생물이 살아있는 거를 중심으로 해갖고 땅을 살리는 게 더 필요하다고 하는 거죠. 근데 어, 여기 보시면 기준량도 여기도 비슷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십 아르 천 제곱미터가 삼백 평을 뜻하는 거고 삼백 평당 육백 킬로그램, 그러니까 비슷합니다. 그 양분을 가지고 있는 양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유기물과 미생물 함량이 훨씬 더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원재료도 쌀겨, 버섯 폐배지, 아주까리 유박, 석회고토, 미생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 유기자재로 할 수 있는 것들만 모아서 했고, 이 균배양체라고 부르는 이유 중에 하나도 요거 자체가 그냥 영양분만 주는 게 아니라 미생물을 주기 때문에 퇴비 중에서는 그래도 땅을 살리는 퇴비로는 요거를 좀 권해드린 거고요. 십이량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많이들 헷갈리는 게 있는데, 유기농으로 하니까 비료 대신에 쓰는 게 있거든요. 그게 이제 뭐냐면 유박이라고 하는 건데 아마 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약간 사료처럼 보이지만 요게 유기질 유박이라고 해갖고 깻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 기름을 짜고 남은 찌꺼기로 만든 재료인데, 그 기름 찌꺼기 재료가 질소질 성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요거를 주면 화학 비료를 대용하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많이 주시는데, 요거는 퇴비는 아닙니다. 이거를 퇴비 대신에 준다고 해갖고 거름은 될지언정 흙을 살리거나 아니면 유기물 함량을 높이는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는 웃거름으로 쓰시거나 화학비료 대용으로 쓰시는 거지 퇴비를 대용하는 건 아니다. 그래서 퇴비는 흙을 살리고 장기적으로 토양의 유기물 함량을 높여서 흙을 개량하는 데 주요한 목적이 있는 거고, 비료는 그게 아니라 거름을 줘갖고 영양분을 작물한테 주기 위한 성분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제가 밑거름과 웃거름 말씀드렸는데, 밑거름은 주로 퇴비 중심으로 주시고 웃거름은 영양성분이 높은 걸 중심으로 해갖고 흡수가 빠른 비료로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인데요, 바이오차가 있습니다. 바이오차는 다른 게 아니라 아, 숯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숯을, 숯을 만들어서 이렇게 그냥 가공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바이오차를 쓰는 이유는 토양 개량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쓰는 겁니다. 퇴비처럼 영양분이 있는 건 아니고 토양을 개량하는 데 더 많은 효과를 내기 때문에 요거를 쓰시는데요. 여기 보시면 요거는 십 킬로그램짜리인데 요것도 키로당 한 평 정도 하게 되면 유기물 함량이 아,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라간다고 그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네, 삼백 킬로그램, 십 아르당 삼백 킬로그램이니까 일, 일 킬로그램, 네, 평당 일 킬로그램 정도 쓰시면 되니까 요게 십 킬로그램이니까 한 열 평 정도 쓸 수 있는 양이죠. 근데 이거는 퇴비랑은 좀 달라요. 그래서, 어, 기준 십이량이 이렇게 있지만 퇴비는 더 과하게 쓰면 안 좋다고 했잖아요. 근데 요거는 과하게 써도 해가 오진 않아요. 이게 영양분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네. 근데 이게 이제 무슨 역할을 하냐면, 땅 속에 들어가면 요게 토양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공극도 많고 숯이기 때문에 살균작용도 하고요. 유기물 함량을 높여주는 게 있거든요. 유기물 함량을 높여주게 되면 땅도 부드러워지고 보습 효과도 있고요. 그 다음에 물도 잘 빠지고 거름을 잡아주는 효과도 커지게 됩니다. 거기다가 미생물을 증식시키는데도 좋은 조건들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저희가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퇴비는 기준 시비량이 있다. 그렇지만 우리는 화학비료를 안 쓰기 때문에 그거보다 조금 더 높게 써도 상관은 없지만 과하면 안 된다. 그리고 될 수 있으면 흙을 살리는 입장에서 미생물이 잘 배양되어 있는 퇴비를 쓰면 흙이 살아나고 유기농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들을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퇴비는 반드시 쓰시는 게 좋고요. 어쨌든 농사가 돼야 되니까. 토양 개량제는 쓰면 장기적으로 훨씬 더 좋고 안 써도 농사에 큰 <laughs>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니지만 밑거름은 기본으로 하고 토양 개량제는 거기에 덤으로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서 유기농 균배양체와 이 바이오차를 같이 섞어서 밑거름 작업을 한 다음에 밭갈이 하기 전에 쓰시는 게 좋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예, 그렇고요. 이 유박 같은 경우에는 웃거름으로 주는 거지 퇴비 대용으로 쓰는 건 아니다 라고 하는 것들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밭에다가 뿌리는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예.